네, 안녕하세요. 문영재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폭스바겐 미디어 나이트라고 불리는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해부터 폭스바겐 코리아가 실시하고 있는 그런 행사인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폭스바겐 스테판 크랍 사장이 나와서 하반기 전략과 그리고 주요 주력 차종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행사의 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to our Volkswagen Salon without rain. 감사합니다. It was 1 year ago that we met for the Arteon has so far overachieved all our expectations. We restarted sales from mid-May and sold in only 2.5 months almost 2,000 vehicles. This is an average.
네, 폭스바겐 코리아 스테판 크랍 사장에 따르면 오는 11월 투아렉이 국내에 출시가 된다고 하고요. 못해도 올해 안에는 나온다고 합니다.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11월에 나온다고 해도 12월로 연기가 될 수 있고 이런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아무튼 올해 안에는 투아렉을 반드시 런칭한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고, 중요한 건 내년인데요. 내년에 티록도 나오고 그리고 미국형 플래그십 SUV죠. 테라몬트도 나오고 아울러서 8세대 골프 또 신형 제타까지 이렇게 조금 더 매력적인 그런 모델 라인업으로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이지 구미가 당기는 그런 모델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폭스바겐이 그룹 차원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전기차 라인업이죠. 아이디도 국내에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정부와의 그런 손과 발이 맞아야 되는, 정부와 이렇게 뜻이 맞아야 이런 모델들, 매력적인 모델들도 하나 둘씩 국내 시장에서 소비자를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 폭스바겐 코리아가 정부와 이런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또 정부 지침에 올바르게 따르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다시금 국내 시장에서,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강자로 부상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